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후회 못해. 헛되고 헛된 것들은 그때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할렐루야. 좋은 하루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계신 곳에서 우리 주님께 영광과 또 기쁨을 드리는 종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이 동행하시는 은혜로운 한 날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 며칠 동안은 전도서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일 장 가지고 말씀을 생각해 보는데, 여러분 전도서는 아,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서 기록한 책이지요. 그런데 전도서의 내용을 십이 장 동안의 내용을 쭉 보면 인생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에 대한 솔로몬의 분명한 고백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전도서 그러면 한 가지 딱 단어가 떠오르는 게 혹시 있지 않으신가요? 그게 뭐냐 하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 말이 왠지 전도서를 생각하면 그 말만 기억이 납니다. 인생이 무엇인가에 관한 솔로몬의 분명한 고백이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로 표현이 되는 겁니다. 이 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세요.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얼마나 인생이 허무하면 헛되다는 말을 이렇게 다섯 번씩이나 반복하겠습니까? 여러분, 인생이 허무하다라는 말은 누구나 다 합니다. 야, 진짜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 다 누려봤던 사람, 해보고 싶은 거 원 없이 하고 살았던 사람, 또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던 사람, 뭐가 헛되고 뭐가 허무합니까? 그런데 이 솔로몬이 이런 말을 하는 것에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즐거움, 내가 왕으로서의 모든 권력의 누림, 그리고 많은 공부를 한 지식, 그리고 재물, 이런 거 다 갖고 누리고 또 풍요롭게 살아왔지만 그래도 인생은 허무하다라고 하는 거. 솔로몬의 고백입니다. 왜 허무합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허무하기 죽기 때문에 허무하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리즈월드 안에 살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들 가운데 한 시대에 못나게 사신 분 있습니까? 제가 아는 한 리즈월드에서 사시는 모든 분들은 한국에서는 모르겠지만 이민 와서 고생하면서 그래도 나름대로 여러분의 삶의 흔적에서 그래도 성공하고 돈푼이라도 모으고 또 어느 정도 공부도 하고 또 어느 정도 높은 위치에서 일도 하고 특별하게 성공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신 줄 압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한창 때 팽팽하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다 우리의 피부나 우리의 몸과 마음이 쭈글쭈글 늙어갑니다. 이제 죽음을 향해서 간다는 뜻이지요. 왜 인생이 허무합니까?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죽기 때문입니다. 죽음 앞에선 무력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나올 때는 주먹 꽉 쥐고 한번 해보자 그러고 나왔지만 세상을 떠날 때 사람들은 전부 다 풀어진 손으로 돌아갑니다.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는 맥 빠진 손, 힘없는 손, 풀린 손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에게는 죽음은 파멸에 이르는 병이요, 죽음은 인생의 파산 선고라고 하는 겁니다. 일 절 이어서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다. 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다. 여러분, 바람을 잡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합니다. 바람은 느낄 수는 있어도 잡을 수는 없습니다. 바로 이 땅의 인생의 삶이 그렇다고 솔로몬 지금 얘기하잖아요. 다 헛돼요. 바람 잡는 것과 똑같다. 분명히 있는 건 느껴지는데 잡을 수 없는 거. 이것이 세상의 일이라는 겁니다. 분명히 있는 건 알겠는데 잡을 수 없는 거, 그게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결국 죽음 앞에서 허물어지는 것이 바로 바람을 잡으려면 허무한 행동에 불과하는 것이고요. 무엇인가 대단한 일을 한 것 같은데 결국은 마지막에 내가 뭘 했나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건 인생은 그렇게 허무하고 별 볼 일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십팔 절 좀 보세요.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여러분, 세상 지식이 바로 그렇다는 거예요. 공부를 하고 많은 지식을 축적하면 축적할수록 자신이 모르는 세계가 얼마나 많은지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박사 학위를 가지고 계신 분도 많을 줄 압니다. 박사 그러면 뭐 대단한 공부를 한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요, 실상 따져놓고 보면 박사라고 하는 건 자기가 전문하고 있는 그 분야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조금 더 아는 것뿐이지 대단한 거 아는 거 아닙니다. 세상의 지혜가 많고 세상의 지식을 더할수록 근심만 더해진다고 하는 겁니다. 옛날에 제가 알던 어떤 분, 의학을 공부했습니다. 심장 전문의였습니다. 아, 이 양반은 얼마나 깔끔을 떨면서 살는지 세균에 오염되지 않기 위해서 꼭 비닐 장갑 끼고 다니면서 문 손잡이도 장갑을 끼고 열고 집에서도 그냥 그 부인이 막 죽겠다고 아우성을 치는 거예요. 물도 꼭 컵 받침대에 올려와서 떠가지고 와서 먹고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환경 속에서 감염되지 않으려고 그냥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런데 그 양반이 사십 대 후반에 죽었습니다. 왜 죽었냐 하면 심장 전문의였었는데 아, 무슨 일을 만났는지 심장마비로 죽었습니다. 그 좀 그렇지 않습니까? 심장 전문의가 다른 것도 아니고 그렇게 깨끗하게 살려고 애를 쓰고 사는 사람인데 심장마비로 죽는 거. 참, 왜 그럽니까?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는 돈 많은 부자였는데 그 모은 돈 써보지도 못하고 자랑만 하다가 죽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지식은 삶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도, 그 안 믿는 사람들에겐요 아무것도 아니고요, 정말 미련한 것이고요, 쓸데없는 경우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우리들에겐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공하는 인생을 살려면 바람을 잡으려는 인생이 아니라 사명을 붙잡는 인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한 번은 죽도록 하나님이 정해놓으셨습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은 인생이 허무합니다. 그러나 영원을 준비하는 사람은 인생이 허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목적지가 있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람을 잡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붙잡아 천국을 향하여 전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영혼을 준비하고 목적지 천국을 향해 달려가는 사명을 준비하는 그러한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주님 하신 말씀 내 샘에 와 생수를 마셔라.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